삼성전자 재무상태표 대시보드를 만드신다고요? 안녕하세요. 나만의 엑셀 그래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재무상태표 대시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원본 데이터에 재무상태표에 관련된 부분을 추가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추가해서 넣으신 다음에는요, 데이터로 가셔서 모두 새로 고침을 선택하시고 모두 새로 고침을 한 번 더 눌러주면 됩니다. 대시보드 만드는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금 흐름표 대시보드를 이용해서 기본 틀을 만들고요. 피벗 테이블과 피벗 차트를 만들어서 대시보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금 대시보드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동 복사를 선택하시고요. 끝으로 이동을 놓고 복사본 만들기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Shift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 버튼으로 그래프를 모두 선택합니다. Delete 버튼으로 제거해 주겠습니다. 이름과 시트 제목을 바꿔주면 됩니다. 기본 틀 만들기는 끝났습니다. 배당금 추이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하시고 컨트롤 V 해주겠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피벗 테이블 안에 넣고요. 테이블 분석으로 갑니다. 필드 항목 및 집합으로 가시고요. 계산 필드로 갑니다. 부채 비율 이라고 이름을 정했고요. 수식 부분에서 부채 총계를 선택하시고 필드 삽입을 합니다. 마이너스를 넣고요. 자본 총계를 넣으시고 추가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확인을 눌러주게요. 표시로 가셔서요. 필드 목록을 선택합니다. 배당금 변화 추이 부분을 선택 해제하시고요. 자본의 총계와 부채 총계를 선택합니다. 부채 비율을 제일 아래로 보내겠습니다. 부채 비율 부분을 퍼센테이지로 바꾸겠습니다. 홈 탭으로 가서요. 퍼센테이지를 눌러줍니다. 자본과 부채 합계 부분도 선택하시고요. 자릿수 줄임을 하겠습니다. 제목으로 가셔서요. 앞부분의 합계를 지우고 맨 마지막 부분에서 스페이스바를 하나 넣고요. 엔터를 치겠습니다. 동일한 작업을 진행해 줍니다. 피벗 테이블 만들기는 끝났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피벗 테이블 안에 놓고 피벗 테이블 분석으로 갑니다. 피벗 차트를 선택하시고요. 혼합형으로 갑니다. 자본의 총계를 영역형으로 선택하시고 부채 총계도 영역형으로 선택해 줍니다. 부채 비율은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을 선택하고 보조축을 선택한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필드 단추를 선택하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차트에서 모든 필드 단추 숨기기를 눌러줍니다. 세로축을 선택하시고요. 레이블로 가시고요. 레이블의 위치를 없음으로 해주십니다. 반대쪽 부분도 레이블의 위치를 없음으로 바꿔줍니다.
그래프를 선택하시고요. 서식으로 가서 디자인 탭으로 갑니다. 스타일 육 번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범례를 선택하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범례 서식으로 갑니다. 위쪽으로 보내줄게요. 첫 번째 영역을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을 추가해 줍니다. 두 번째 영역을 선택하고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선택하고 선 그래프를 선택하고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해 주겠습니다. 레이블을 선택하시고요. 레이블의 옵션에서요. 위치를 위쪽으로 해 주겠습니다. 그래프를 조금 더 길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글자의 크기를 하나 줄여 줄게요. 밑에 것도 하나 줄이고요. 대신에 굵게 가겠습니다. 마우스로 그래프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X 하겠습니다. 기본 틀로 이동하시고 컨트롤 V로 붙여놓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익 잉여금 그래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만들었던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하시고 컨트롤 V 해줍니다. 피벗 테이블 분석으로 가셔서요. 표시에서 필드 목록 선택합니다. 모두 선택 해제해 주고요. 이익잉여금을 선택합니다. 닫을게요. 자릿수를 줄여주고요. 제목을 바꿔보겠습니다. 피벗 테이블 분석으로 가셔서 피벗 차트를 선택합니다. 꺾은 선형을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필드 단추를 선택하시고 차트에서 모든 필드 단추 숨기기를 눌러줍니다. 차트 제목을 선택하시고요. 이퀄 사인을 넣은 다음에 셀 아이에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숫자를 삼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이 값이 잘 끌어오죠. 디자인으로 갑니다. 스타일 삼 번을 선택해 볼게요. 범례를 선택하시고 delete 버튼으로 제거합니다. 세로축을 선택하고 제거하겠습니다. 선 그래프를 선택하신 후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눌러줍니다. 레이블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E를 눌러주시고 레이블의 옵션에서 위치를 위쪽으로 놔주겠습니다. 그래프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X를 누르시고 기본 틀로 돌아가서 원하는 위치에 놓아주면 됩니다. 컨트롤 V 하겠습니다. 세 번째 그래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익잉여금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하시고 컨트롤 V 해줍니다. 피벗 테이블 분석, 표시, 필드 목록 선택하시고요. 이익잉여금 선택 해제하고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선택합니다. 닫아줄게요. 제목을 바꿔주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피벗 테이블 분석으로 갈게요. 피벗 차트로 갑니다. 꺾은 선형으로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필드 단추를 선택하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차트에서 모든 필드 단추 숨기기를 눌러줍니다. 세로축을 선택하고 Delete 버튼으로 제거해줍니다. 디자인으로 가셔서요. 스타일 구 번을 선택하겠습니다. 범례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범례 서식으로 가시고요. 범례 위치를 위쪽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선 그래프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해줍니다. 레이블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이를 눌러줍니다. 레이블의 옵션에서 위쪽으로 바꿔줍니다. 선 그래프를 선택하시고요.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하시고 레이블을 선택하고 레이블 옵션에서요. 아래쪽으로 선택합니다. 세로축을 선택하시고 Delete 버튼으로 제거해줍니다. 레이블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B로 해서 굵게 만들어 줄게요. 그래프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X를 합니다. 기본 툴로 돌아가서 컨트롤 V 해주겠습니다. 테두리 선이 있네요. 그래프를 선택하고요. 테두리 선 없음을 선택하고 닫아주겠습니다. 네 번째 그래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유동자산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C를 눌러줍니다. 컨트롤 V를 누르시고요. 마우스 커서를 피벗 테이블 안에 넣고 피벗 테이블 분석에서 표시, 필드 항목으로 갑니다. 선택 해제하시고요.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를 선택해 줍니다. 제목을 동일하게 정리해 주고요. 마우스 커서를 피벗 테이블 안에 넣고 피벗 차트를 선택해 줍니다. 꺾은 선형 그래프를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필드 단추를 선택하시고 차트에서 모든 필드 단추 숨기기를 합니다. 그래프를 선택하시고요. 디자인으로 갑니다. 스타일 이를 선택합니다. 범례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범례 서식에서 위쪽으로 보내겠습니다. 레이블의 크기가 조금 큰 것 같아서 하나 줄여줄게요. 홈 탭으로 가서 글꼴 크기 작게를 눌러줍니다. 비유동 부분도 똑같이 하나 줄여주겠습니다. 그래프를 선택하시고 테두리 선 없음을 선택합니다. 컨트롤 X 하시고요. 컨트롤 V 해주겠습니다. 다섯 번째 알오에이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전에 피벗 테이블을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를 합니다. 피벗 테이블 분석 표시에서요. 필드 목록 선택하시고 선택 해제합니다. 마우스 커서를 안에 넣고요. 알오에이를 구해야 합니다. 계산 필드로 가고요. 알오에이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괄호를 열고 당기 순이익 손실을 넣고요. 나누기 자산의 총계를 하고 괄호 닫고 곱하기 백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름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알오에이는 조 단위가 아니기 때문에 바꾸어 주도록 할게요. 전체를 선택하시고 쉼표 스타일로 넣어 주겠습니다. 자릿수 늘림을 할게요. 피벗 테이블 분석으로 가시고요. 피벗 차트를 선택하고 꺾은 선형을 선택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줄게요. 필드 단추 숨기기를 하겠습니다. 제목을 아이 오 이에 놓고요. 삼으로 바꿔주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세로축을 선택하고 delete 버튼으로 제거합니다. 범례를 선택하고 delete로 제거를 해주고요. 디자인으로 갑니다. 스타일 십 번을 선택하겠습니다. 세로축을 다시 제거할게요. 선 그래프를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눌러줍니다. 레이블을 선택하고 컨트롤 B로 굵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컨트롤 E를 누르시고요. 레이블의 옵션에서 위쪽으로 보내겠습니다. 연도를 선택하고 컨트롤 B로 해서 굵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컨트롤 X를 하시고 기본 틀로 돌아와서 컨트롤 V로 맞춰 주겠습니다. 테두리 선이 있으니까요. 컨트롤 E를 누르시고 테두리 선 없음을 넣겠습니다. 값을 복사하시고요. 피벗 테이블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해줍니다. 피벗 테이블 분석에서 표시로 갑니다. 필드 목록 선택하시고요. 알오에이 값을 선택 해제합니다. 일단 닫기 하고요. 필드 항목으로 가서 알오이를 만들겠습니다. 계산 필드로 가고요. 알오이의 값은 괄호 열고 당기 순이익 손실 나누기 자본의 총계를 넣고 괄호를 닫고요. 곱하기 백을 하고 수정 또는 확인 버튼을 누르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위에 제목 부분을 정리할게요. 알오이 피벗 테이블도 잘 만들어졌습니다. 알오이 차트 만드는 것도 동일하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세 개의 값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은 그냥 바꾸시면 됩니다. 엔터를 치면 되고요. 이 값 부분을 바꾸려면 피벗 테이블에 가서 바꿔야 됩니다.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만든 피벗 테이블을 컨트롤 C, 컨트롤 V로 하나 복사합니다. 필드 항목에서요, 연도를 필터로 옮깁니다. 부채 비율 이와 알오에이를 선택해 줍니다. 제목 부분을 정리하고요. 부채 비율을 퍼센테이지로 바꿉니다. 부채 비율 부분부터 바, 바꿔보겠습니다. 셀 위치가 아이유 사입니다. 기본 틀로 가서요. 아이유 사로 바꿉니다. 아이유 사로 바꾸고 이전에 있는 부분을 선택하고 마우스로 선택하고요. 서식 복사를 누릅니다. 방금 만든 곳에 가서 클릭으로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서식이 자동으로 바뀝니다. 동일하게 알오에이와 알오이도 진행하면 됩니다. 위치 조절은 그냥 적당히 맞추시면 됩니다. 이제는 마지막으로 여섯 개의 그래프를 잘 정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버튼을 누르시고 마우스 버튼으로 위에 세 개만 선택합니다. 개체 맞춤으로 가셔서 위쪽 맞춤을 합니다. 하단 세 개도 똑같이 해줍니다. 위쪽 맞춤을 한 다음에 가로 간격을 동일하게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위에 있는 세 개를 아래와 같이 똑같이 맞춰주면 되는데요. 앞에 두 개를 선택하고요. 도형의 서식에서 왼쪽 맞춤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부분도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재무상태표 대시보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